깜짝이야.
뿡. 방출 나가. 쨍그랑. 그 시각 에메랄드는 이 얼굴에 침 묻혀. 너 나가 빵. 양념에. 아, 시원하다.
와!
띵동. 에메랄드 양념 안 열어. 띠띠띠 찰컥. 내가 왔다. 너 방출 나가.
메롱.
너 퍼.
가자, 집으로.
후라이드가?
아, 때릴 것 같은데. 미안!
어? 무슨 소리지? 미안?
아, 에메랄드 목소리인가 봐. 열어주자.
오케이.
띠띠띠. 우리 화해하자. 와, 와.
네.
허, 우린 좀 잘게. 우리도, 나도, 야. 야야야. 난 차 하나 사러 가야겠다. 난 돈을 가져가서 띠띠띠띠. 네, 이 꼬꼬차 몇 원인가요? 여기요. 띠띠. 아싸, 드디어 다이아색 차를 샀다. 한번 타볼까? 야, 꼬부기.
후라이드가 나오시다.
후라이드.
내가 이거 타고 왔지. 나도 돈을 쓰고 왔지.
거긴 엄청나게 먼 곳 갔다 왔네. 나는 이쪽 가까운 곳 갔다 왔는데.
거기 멋있는 차가 별로 없더라. 야야, 이거는 우리 나중에 같이 타자.
이거 다이아차. 아, 근데 나 후라이드 색 차가 없어. 나 후라이드 색 차 좀, 너 카메라 잡고 있어. 나 후라이드 색 차 좀 사올게.
그 대신 멋진 거 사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라이드입니다. 저는 타이어가 갔다 올 동안 뭐 하고 있을게요. 여기 뭐 빨간색 있다고요? 그거 다이아가 꾸민 거예요.
제가 이거 지워야 되는데 다이아가 한 거입니다. 크크크크.
뭐야? 야, 그거 볼터치야.
오!
여기.
다이아 고마워. 삐삐삐삐.
안녕, 안녕.
오, 반려동물아.
반려동물 너무 다 크잖아. 뭔가 이거 왜 7화 아니 2 4 4화? 5화? 그거랑 왜 똑같지?
이거 사화잖아.
4화 아니고 이거 8화 아니야? 아닌가? 7화인가?
야, 아니잖아.
8화, 8화. 왜? 아, 맞다. 7화였지?
아니, 실화는 지금 찍고 있잖아. 아, 지금은 아니,
아, 이거 누가.
이거 사화잖아, 이거. 예.
야, 여기 기름이 있네. 띡띡띡 닦았어.
기름이 아직도 있네. 자, 자, 자.
기름 왜 이렇게 많냐?
애완동물아, 자, 이게.
띡띡띡띡띡띡 띡띡띡띡띡띡.
아니. 아, 다이아, 나 순찰하고 올게.
야, 내 차!
아, 알았어, 알았어. 오, 내 차 멋지다.
아, 근데 여기 약간 노란색이긴 해. 난 또 차 사올게. 너 좀 찍고 있어.
야, 나, 에이, 나, 차 사.
야야야야야야야야! 스톱, 스톱. 집을 공개하면 안 되지. 스톱, 스톱.
자자자.
삐!
삐.
야야야, 어차피 내가 삐 효과음을 안 낼 거잖아. 저 삐 효과음 뭔데? 야, 후라이드, 너 왜 여기 있냐? 여기 캐릭터가 있는데? 나 좀 갔다 올게.
잠깐만, 잠깐만. 나 달려가야 돼. 아, 그냥 나 날아야 바닥, 바닥, 바닥.
아! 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후라이드 몰래 몰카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카메라를 두고, 여기에 카메라를 두고, 여기에 숨어보겠습니다.
바퀴가 빠졌어, 안 돼, 이건.
아, 후라이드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죠?
야, 나 보고 동안 너 찍고 있어, 알겠지?
후라이드가? 어디서 후라이드 목소리가? 저희는 몰래 카메라를 하고 숨어 있겠습니다.
내 차, 아, 이거 바퀴 빠졌네.
아, 그냥 아우 지루해. 후라이드는 언제 오는 거야? 아, 지루해.
이거면 좋겠다, 부가티.
안녕하세요. 제가 잠깐만 춤을 띠띠디디디 띠띠디 야 부 부.
무슨 이거? 네가 왔다!
부.
내가 차를 너무 세게 탔더니.
야, 후라이드 깜짝 놀랐지? 깜짝 놀랐지?
아니, 내가 부가티가 아니야.
아니야, 깜짝 놀랐잖아. 에이, 쫄보 쫄보.
야, 이 쫄보. 이파!
아으. 다이아는 사망했습니다.
잠깐만, 다이아. 잠깐만, 잠깐만요.
다이아 환생!
그런데 다이아가 멈춰, 다이아는 한 15초 동안 다리를 못 움직였습니다.
2차. 어쩔 수 없다.
야, 이거 2차 1조야.
그 시각 에메랄드는 비행기 또 사고를 쳐.
이거 콩스란데. 에메랄드는 이제 아르헨티나까지 왔습니다. 아르헨티나.
그 시각 에메랄드는
이제 나 집 안 돌아갈래. 그냥 내일 돌아갈래.
다음
안 돌아가고 싶다.
바닥바닥바닥.
야, 너 나가! 파!
아, 야, 진정해. 아니, 다리 후라이드 힘 왜 이렇게 센 거야? 어쩔 수 없이 2차 2차 하나 주세요.
다이아던데? 다이아였는데. 야, 안 돼. 그런데
아, 안 주네요. 반납이요. 나의 차잖아.
이래, 이래야 이거 값이 이래인데. 복수다! 복수 팡!
아, 이거는 슈
빵! 그런데 갑자기
에메랄드, 너 빨리 수리비 내!
자, 그리고 자동차 싸움이 났습니다. 여러분, 에메랄드, 너 가! 에메랄드
네.
너 나가! 빵!
내가 괜히 똥.
빵!
어차피 이거 똥차지롱, 똥차지롱.
빵! 빵! 응, 뒤로.
이거 똥차지롱. 야, 이거 그냥 놓자.
응.
싸우지 말자. 우리 돈만 날려가.
야야, 돈만 날린다. 야야야, 에메랄드 그만 진정.
근데 여기 차가 다 부서졌는데?
해. 야야, 괜찮아. 내가 수리 누르면 돼. 수리 버튼 니 팡.
3시간 후. 다 고쳤다!
헤, 다 고쳤네. 크크.
너무 길어서 7화 끝.